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육일 일요일인데요. 지금 제가 보여봐 드릴 벌통은 전기가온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너무 벌들이 약해서 전기가온을 시작했죠. 전기가온 시작한 지 벌써 사 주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 주째 과연 이 꿀벌이 어느 정도 늘어났는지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벌통은 구 번 벌통이에요. 정말 최약군 구 번 벌통이었었는데 어느 만큼 늘어났는지 한번 보여봐 드리겠습니다. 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 벌통을 전기가온한 이유는 뭐 지난 영상에서도 이제 소개해 드렸지만 삼월 십일일 날 경기도 안성에서 꿀벌을 거금을 주고 사십여 군을 사왔는데, 어, 팔지 말아야 될 벌을 파셨어요. 예, 이 양봉하시는 분들은 봄에 꿀벌들이 화분떡 먹어가는 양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꿀벌이 상태가 양호한지를 알 수가 있는데, 가져와서 보니까 정말 화분떡도 제대로 먹지도 않고 진짜 뭐 요만큼 손가락만큼 있는 벌들이었습니다. 너무너무 속상해요. 그런 벌을 어떻게 팔 수가 있죠? 진짜 양심이 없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왜 그런 벌을 사왔냐고요? 요즘 벌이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꿀벌이 사라졌다 많이 뉴스에 들어보셨죠? 그래서 꿀벌 가격이 부르는 게 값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냥 줄로 다 가져가라. 어, 사월 말 되면 다 아까시 딸, 꿀 딸 수 있는 그런 벌이니까 그냥 걱정하지 말고 가져가라 라고 이야기하셔서 믿고서 가져왔는데, 어, 사십 군 가져온 것 중에서 이십여 군은 완전히 약군이고요. 그리고 또 뭐 한 십여 군은 뭐 그것도 약군이고, 그나마 지금 제대로 이제 그 이 층 벌 올린 거는 네 개, 뭐 겨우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나마 그것도 다른 데서 이제 보충을 해서요. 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로 어, 직접 골라올 수 있는 벌, 내가 확인하고 골라올 수 있는 벌을 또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처럼 피해 입지 마세요. 요것은, 어, 삼월 십일일 날, 삼월 십일일 날 그 안성에서 가져왔고요. 삼월 십팔일 날 이매벌로 어, 전기가온을 시작했고, 이 주에 봤더니 사월 이일 날이죠. 봉판 두 개가 형성이 됐었죠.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공소비도 넣어주고 했었는데, 어, 이 벌이 <laughs> 약했었는데, 어, 그나마 제일 열심히 잘 자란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죠? 네. 그리고, 어, 지난 며칠 전에 또 봤더니 봉판이 세 장이 더 늘어났습니다. 네, 쑥쑥쑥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꼭 그런 이유는 아니겠지만 이게 한국 양봉농협에서 <laughs> 구매해온 화-, 어, 예, 그 벌통인데, 아, 그런 역할도 있을까요? 네, 아무튼 요 벌이 잘 자라줘서 너무 감사하고, 한번 지금은 어느 정도 자라는지 한번 볼게요. 이 주 전에는 봉판 두 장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제 자라고 있었는데 지금 이 주 후에 어느 만큼 늘어났는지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 하나, 둘, 세 개를 제가 늘려놨죠? 네, 중간에 한번 봐서요. 그리고 여기에 소초광도 하나 넣어놓고, 그 다음에 먹이, 먹이장 원래 있던 거는 이렇게 이제 놔놨는데 먹이도 조금 조금씩 이제 파 먹고 있고요. 소초광은 아직 집을 많이 짓진 않았어요. 요만큼, 요만큼 한 오십 퍼센트에서 뭐 아주 그냥 이 오십 퍼센트 되는 공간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집을 이제 져놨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벌집 한번 보여봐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벌집. 지난번에는 첫 번째, 두 번째만 한 칠십 퍼센트 봉판이 형성됐는데, 와우. 네, 세 번째 벌집도 거의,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정도 찼죠? 네, 팔십 퍼센트 정도 찼고, 위쪽에 보면 숫벌집들이 조금씩 있는데요. 예, 숫벌집들을 살짝살짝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숫벌집을 살펴보면서 어떤 거를 확인해야 되냐면은 혹시 숫벌 애벌레에 진드기가 있지는 않은가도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진드기가 있으면은 적극적으로 진드기를 또 제거를 해줘야 되겠죠. 네, 근데 지금 몇 개를 따봤더니 다행히 진드기는 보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네. 제가 눈이 침침해 가지고 <laughs> 안 보일 수도 있겠죠. 꼼꼼하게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네, 진드기를 잘 구제해 줘야지 꿀벌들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죠. 아, 지금 삼 매벌이 됐는데, 예, 세 번째, 예, 벌집도 이렇게 꽉 차게 돼서 너무나 이쁘게 잘 자랐네요. 우리 꿀벌들아 정말 정말 수고 많았다. 고생했다. 이뻐 이뻐 이뻐. 네. 아, 꿀벌들이 고생한 건가요? 여왕벌이 고생한 건가요? 제가 고생한 건가요? 네. 자, 제가 한 일은 별로 없죠. 네, 우리 꿀벌들이 잘 자라줘서 다행이고요. 여기는 또 태어나고 다시 또 산란 가고 이렇게 있습니다. 위쪽 아래쪽에 약간씩 덧집을 져놨는데, 어, 여기에 그 뭐죠? 예, 꿀이 있던 거를, 어, 파내면서 산란 공간, 우리 여왕벌이 애벌레를 날 수 있는 공간을 조금 확보를 하는 그런 거죠. 보통 위쪽이나 아래쪽에 또 숫벌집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먹이가 가득 차 있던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또 숫벌집을 짓지 못하도록 쓱싹쓱싹 이렇게 좀 막아놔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 두 번째도 굉장히 양호하게 잘 봉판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빈 자리는 다시 산란이 가고 있어요. 네.
꿀벌아, 너무너무 수고했다. 여왕벌님, 여왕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첫 번째 장인데요. 네, 첫 번째 장도 굉장히 양호하게 되고 있죠. 여기는 훨씬 더 빈 공간이 많죠. 빈 공간은 다시 또 애벌레를 이렇게 이제 채우고 있습니다. 애벌레를 이렇게 듬뿍듬뿍 채우고 있는데 지금 날씨가 사월 중순인데도 굉장히 좀 바람이 불면서 쌀쌀해요. 신속하게 작업을 하고 빨리 넣어줘야겠습니다. 숯벌집만 쓱싹쓱싹 좀 제거를 해 주도록 할게요. 네, 다행히 그렇게 숯벌집도 많은 편은 아닙니다. 제가 며칠 전에 또 제거를 해줘서도 그렇고 우리 꿀벌들이 너무 열심히 일을 잘 하고 있네요. 네, 너무너무 고맙다. 우리 꿀벌들 너무너무 수고 많았다. 네, 수고 많았다. 아래쪽에 숯벌들이 있는데 숯벌집 제거하면서 또 진드기가 있는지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다행히 지금 날씨가 쌀쌀해서 여왕벌이 있는지는 여왕벌 못 봤는데 바로 지금 산란이 잘 가고 있으니까 여왕벌 당연히 있겠죠. 안심해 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넣어줄게요. <laughs> 네, 이 벌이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봤던 벌 중에서 제일 양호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 몇 번이더라? 사 번인가요? 네, 가장 오 번인가? 가장 그나마 봤던 것 중에 제일 좋다고 했던 벌도 제자리 걸음이에요. 제자리 걸음. 그러니까 시작과 끝은 어떻게 보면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 조금 벌 상태가 안 좋았던 것도 점점, 어, 잘, 잘 자랄 수 있고, 처음에 좋았다고 생각했던 것이 잘 안 자랄 수도 있는데, 이것도 지금 약분이었었는데 이게 여왕벌이 정말 열심히 일을 잘 한 건지 아니면은 벌통이 좋은 건지, 음, 제가 또 <laughs> 사랑을 듬뿍 줘서 그런 건지, 어쨌든 지금 삼 매벌로 늘어났습니다. 그럼 요 정도 속도라고 하게 되면 지금 이 주 만에, 이 주 만에 한 장이 늘어났으니까 이제 탄력이 받으면은 또 이 주 후에 되게 되면 거의 한 오 매 정도 되겠죠. 그래서 오월 말 되면 이 녀석은 충분하게, 어, 이 층 벌이 될 수 있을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 네, 너무너무 잘 자라줬고요. 네, 사월 십육일 날 네, 봉판이 세 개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토초강은 집을 한 십 퍼센트 정도 진 것 같아요. 그리고 먹이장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우리 꿀벌들 너무너무 수고했다. 고마워, 고마워. <laughs> 네, 이런 벌들만 있으면 너무나 좋죠. 기분이 좋죠. 근데 사실은 이 벌도 제가 이렇게 기분 좋아할 일이 아니죠. 왜냐하면은, 어, 삼월 달에 사온 벌은 지금 벌써 다 이 층 올라가고 해야 되는데 아직 <laughs> 삼 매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약한 거 중에서 좋다고 제가 이렇게 기분이 좋아하는데, 절대로 여러분들은 이런 벌, 약한 벌 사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은 벌 잘 골라가지고 사오도록 하고, 어, 그 여왕벌이 듣는 거 아니야? 너, 너가 약하, 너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 약한 벌을 판 사람이 나쁜 거야. 어, 그래서 예, 좋은 벌을 사오셔서 또 이렇게 항상 꼼꼼하게 잘 기록되어 있는 벌들도 사오시고, 이왕이면은 친환경으로 기른 벌을 또 구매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꿀도 따시고 또 건강하게 또 양봉 생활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님들 중에서 양봉 하시지 않으시는 분들도 예, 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꿀벌이 많이 사라지고 있잖아요. 예, 꿀벌 살리기 프로젝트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또 한 구자 한 구자 또 신청해 주시고 주변 분들한테도 많이 홍보해 주셔서 어, 더 많은 꿀벌들이 또 번성하게 되고 지구를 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 예, 안승재 숙성꿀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